예, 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농장입니다. 지금 현재 오후 2시가 다 돼갑니다. 2시 다 돼가는 봉장 온도는 21도입니다. 자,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는 요 통도 그렇고 저는 아직까지 이 지금 보온도 압력하고 비닐개포하고 다 아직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 과보온이 아닐까 또 염려해 주시는 분도 있고 뭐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현재 온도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침 어저께 그 양봉 교육을 해 주시는 곳이 있어서 잠시 다녀왔는데 요 또 내부 벌통 내부 온도와 습도 측정하는 것을 선물로 하나 주시더라고요. 마침 요 한 40분 전에 넣어놨습니다. 위에 얹어 놨는데 이제 보시면 요 떡밥 밑에 위에 얹어 놨습니다. 자, 보이시나 보이십니까? 예, 지금 습도는 벌통한데 48%, 온도는 34도입니다. 마침 제인데 제가 지금 이걸 이러고 있는 상황에 이걸 주시니까 뭐 저도 나름 너무 덥지 않을까, 추울 때만 생각하고 해주면은 하긴 뭐 추울 때만 생각하고 뭐 해줬습니다. 저는 더울 때는 자기네들이 선풍 작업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충분히 조절할 수 있고, 지금 저는 또 먹이장이 있어서 자극사양 그냥 뭐 물 공급식으로만 물을 주고 있고, 사양은 먹이 사양은 안 하기 때문에 뭐 자기네들의 먹이를 설탕물을 물고 가서 열을 발산해서 온도를 높이고 이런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보온도 해주고, 또 제 봉장 그 위치가 아침 햇살이 늦게 들어오고 오후 햇살이 산기슭의 그림자에 의해서 빨리 해가 지기 때문에 저는 뭐 최저 온도를 그 벌들이 육아하는데 온도를 높이기가 힘들기 때문에 최저 온도만 생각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제가 키우고 있는 방법이지 뭐 이렇게 하시면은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햇살이 많이 들고 이럴 때는 또 그렇기 때문에 자기 봉장에 자기 상황에 맞춰서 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거는 제가 하는 방법이고 제 일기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참고로 나무 일기장 훔쳐보는 그 재미만 느끼시고 참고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보시다시피 담요 꺾어 내렸습니다. 이것도 예, 꺾어 내려 갖고 저 밑에까지 했고, 요거는 막계상 그 4월 1일 날 막계상 올렸는 겁니다. 막계상 올렸는 거고, 요 상황을 보시면은 어떻게 되는지 저도 아직까지 뭐 모릅니다. 예, 비닐도 기포도 꺾어 내렸습니다. 꺾어 내려서 이렇게 놨습니다. 예, 뭐 금방 40분 전에 했는다고 요 위에다만 이렇게 얹어 놔 봤습니다. 육아 온도가 지금 예, 습도가 아까 51% 했지 44% 떨어지네요. 온도도 그렇고, 자, 이렇게 예, 속에 한번 들여다 보겠습니다. 상황이 어떤지. 자, 무기장이 많아서 바깥에 무기장도 하나 대줬습니다. 예. 막계상 올리고 이러면은 지금 10일 만에 들여다보는데 지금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훨씬 많은 양을 하시고 이런 분들은, 예, 요거는 저번에 수벌집 짓는다고 요 밑에는 깎아냈는데 여기도 벌집이 조금 소비가 별로 안 좋아서 깎았더니 얘는 뭐 좀 수벌집이네요. 여기도 전부 다 보니까 수벌집을 짓는 것 같습니다. 좀 크게 밑에 한 줄, 철사 밑으로 한 줄 다 깎았거든요. 예, 이 밑으로 수벌집인데 우르는 수벌집이 아닌 것 같네요. 이쪽에는 예, 얘는 꿀을 채우고 소비를 좀 다시 짓고 있네요. 예, 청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예, 이거는 소비를 덜 지었는 거라서 짓고 있는 중입니다. 소비도 짓고 있고, 청소도 하고 있고 그렇네요. 막계상 올리면은 이게 지금 뭐 10일 만에 봅니다만은 10일 만에도 안 봐도 될 것 같네요. 예, 여기는 산란이 들어갔네요. 산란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요.
예, 여기도 반대쪽과 같이 산란이 요렇게 되어 있네요. 예, 일로는 뭐 청소가 되어 있고, 일로는 아직까지 집이 덜 지어졌습니다. 바로. 예, 요거는 산란이 시작되었고요. 자, 20일까지는 최대한 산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예, 이거는 뭐 애벌레가 한 벌써 많이 커 있고 봉개가 되어 있고, 예, 그렇네요. 예, 이러면 젖을 잘 주고 있고, 요 가루는 아직까지 소방이 덜 지어져서 산란이 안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는 산란이, 예, 많이 되어 있네요. 애벌레도 크고 밑으로도, 예, 가로 집이 정상적으로 지어져 있는 데는 산란과 애벌레가 크고 있고, 한 뭐, 예, 이만큼 한 70%, 80%까지는 안 될 것 같네요. 예, 가쪽은 집이 덜 지어진 부분은 없고요. 자, 요것은 그 단상에 있던 그 먹이장하고, 가리장 넘어 있던 먹이장과 산란이, 예, 먹이장이 많아서 먹이장 이어준 게 한 장은 산란이 시작된 거를 올렸네요. 예, 이거는 완전히 뭐 봉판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가로는 먹이고요. 일로는 애벌레가 크고 있고요. 예, 요 가로는 먹이가 또 채워져 있네요.
예, 이거는 봉개대가 있고 밑으로는 애벌레가 크고 있네요. 예, 젖이 들어가고 알도 밑으로는 찍혀져 있고, 애벌레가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여기부터 이렇게는 먹입니다. 예. 자, 이거는 보니까 저번에 산란이 시작됐던 먹이장이었던 모양입니다. 자, 이거는 먹이장이지요. 아, 예, 먹이장이네요. 예, 화분도 좀 들어있고요. 예, 이거는 먹이장입니다. 자, 육아할 때는 이 소비하고 소비 사이에 여기에 밀랍 붙어 있는 것도 최대한 깎아 주셔 갖고, 최대한 깎아 줘서 저는 소비와 소비 공간을 육아할 때는 딱 붙여줍니다. 최대한. 요 소비와 소비 간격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은 육아 온도 맞췄는데 안 힘들겠나 싶어서 최대한 요 소강대 옆에 서로 맞닿는 부위에 밀랍이 붙으면은 공간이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저는 최대한 깎아줘서 서로 붙여줍니다. 자, 막계상 올리는 거 올려가 보니까, 이것도 10일 만에 보는데, 자, 이렇게 올려주면은 아무래도 내금 하는 시간이 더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10일 만에도 내금을 아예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야, 예, 그러고, 이거 보이시나 모르겠네.
요거는 그 봉솔에 손잡이 끝에 그 농자재 하우스집에 가면은 스테인으로 되어 있는 파이프가 있더라고요. 그거 요 납작하게 두드려 갖고 그 소강대 벌리는 데도 쓰고 위에 밀랍도 깎고 또 끝은 납작하게 두드려서 그 뭡니까 그라인더로, 핸드 그라인더로 그 칼날 같이 갈아 갖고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요거 뭐 만들어 가 보니까 뭐 물론 뭐 그 뭡니까 봉솔 나무도 뭐 안 부러지고 너무 편리한 것 같더라고요. 자, 소강대 이렇게 뜯어주고요. 자, 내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먹이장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밑에 7장 들어가 있네요. 막계상 올리고 이러면서 저번에 밑에다가 먹이장이 많아 놓으니까 먹이장을 한 장 더 였는 모양이에요. 예, 얘는 태어나고 출발하고 난 다음에 전부 다 알입니다. 전부 다 알이 찍혀져 있네요. 자, 예, 얘는 아직까지 좀 더 안 달렸네요. 얘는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애벌레가 크고 있고, 예, 일부 알도 있고 그렇네요. 애벌레가 잘 크고 있습니다. 보통은 군대 종만 자르고 숯불은 어지간하면 안 자르겠습니다. 여기다가 숯불도 좀 있어야 되니까. 예, 종이 하나만 달려져 있었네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예, 이것도 애벌레가 크고 있네요. 예, 젖이 들어가고 왔습니다. 이건 화분도 들어가 있고요. 자, 저번에도 이거 숯불 밑에만 잘라주고 안 잘라줬습니다. 예. 밑에 왕대 종이 자르겠습니다. 밑으로만. 예, 이것도 화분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예, 이거는 봉판이 이쁘네요. 가로는 화분이 들어가 있고, 가에는 화분도 들어있고, 애벌레도 가쪽으로 크고 있고, 여도 위에는 빈 공간에 밀개 안 된 데는, 봉개가 안 됐는 데는 애벌레가 많이 컸네요. 곧 할 것 같고, 우측 알도 있고, 하여튼, 예, 산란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싶은데, 예, 이것도 봉판이네요. 봉판이고, 봉판 먹이장에 화분도 들어있고, 예. 자, 이게 화분장이지, 화분장을 바깥으로 내주겠습니다. 이거는 봉판 터져 나온데 대부분 화분이 많이 차가 있습니다. 잠깐만 보겠습니다. 예, 이거 뭐 화분이 차가 있네요. 자, 요거는 자리를 바꿔주도록. 예, 그럼 이건 전부 다 7장 다 봉판입니다. 아, 맞나? 이거 하나 먹이장 갖고 있다. 예, 이거 하나는 먹이장. 예, 뭐 지금 10일 만에 내금 해보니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무리하게 막계상 올리면서 무리하게 소비 많이 넣어주고, 자, 보온만 자, 이런 벌량도 많이 늘어났고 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조금 두겠습니다. 저번보다는 소비 한 장 정도, 소비 한 장 정도 벌이 넘쳐가 나오도록 소비 한 장 정도 벌려주고, 으이샤. 예. 자, 밑에는 봉판이 6장. 여기도 이게 먹이장. 자, 봉판 한 6장, 7장, 8장, 9장, 예. 자, 10번째 장은 이제 산란이 이제 시작이겠죠. 예. 여기 이렇게 밑으로 이제 산란이 시작됐습니다. 예. 여기도 이만큼. 뒤에보다 이쪽이 더 많이 됐네요. 예, 여기는 이만큼 이렇게 됐습니다. 자, 10장. 10장이 산란이 되어 있네요. 산란장이네요. 10장이 시작. 자, 요거는 아직까지 공소비죠. 예, 얘는 청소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공소비. 자, 아직까지 소비가 공간이 있고, 10일 만에 내급해 본 결과, 이거는 숯불집 짓는다고 밑에 잘라줬던 거. 예. 자, 저번에 8장 만상 뭐 벌이라고 저는 보고 만상 많이 넘쳤습니다. 8장인데 벌이 넘었습니다. 그랬던 것을 밑에 7장, 위에 8장으로 막계상을 올렸는 겁니다. 결국은 제가 뭐 앞에 제 서두에 보여드렸습니다만은, 아무래도 공간을 너무 많이 준 것 같기도 하고, 제 여건 봉장의 상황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도 4월 달에는 아침 최저 온도가 저번에 비 오고 난 다음에는 영하로도 떨어졌고요. 지금 어제 제가 교육 간다고 봉장에 안 나왔습니다만은 오늘 아침에 와서 보니까 최저 온도가 2도까지 내려가 있더라고요. 어제 아니면은 오늘 아침에 내려갔겠죠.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봄 4월 20일까지는 아무래도 선풍 작업에서 온도를 낮추는 게 벌들이 쉽지 올리는 거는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올리는 저희 먹이장이 많아서 또 사양도 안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지금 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기 충분히 그 막계상 올리든 제가 봉판 뭐 있는 거 꺼올리고 5대 6으로 뭐 4대 5로 뭐 이런 식으로 올리든 막계상 한꺼번에 밑에 산란간 있는 거 그대로 두고 먹이장 뭐 올리든 아니면 있는 거 그대로 두고 위에 하고 같이 나란하게 하든 보온 유지만 해주고 하면은 뭐 육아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화분은 밑에 뭐 많이 차가 있고 더 이상 넣어주지는 않겠습니다. 예, 10일 전에 4월 1일 날 막계상 올렸던 거, 넓은 집에서 새끼 많이 낳고 잘 살 거야 하고 했던 동영상 막계상 올리기였습니다. 통 오늘 딱 정확하게 10일 후 그 결과 어떻게 진행됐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봤습니다. 예, 다담아 꿀벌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